간단하게 삼 탄이고요. 어, 센터 샤프트가 멀쩡해 보이는데요. 여기를 이제 고정하고, 여기를 고정한 상태에서 센터 샤프트를 돌려볼게요. 여기를 돌리고 여기 한쪽만 돌려볼게요. 센터 샤프트, 샤프트 보세요. 빨간색 보세요. <clears throat> 접혔어요. 센터 샤프트가 센터 샤프트가 접혔어요. 접혔어. 일단 기아가 기아가 안 먹죠. 근데 중요한 건 이 기아를 뜯으려면 얘가 지금 다 뜯어야 되거든요. 우리님께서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 가지고 걱정이 됩니다. 이거를 작업을 할 게 좀 많네요. 샤시는 아니었겠죠? 어, 샤시는 아니었는 것 같은데 순간적으로 빡 부딪히면서 이게 깨졌잖아요. 아까 이거 어디 갔냐, 이거 깨지면서 금간 정도인데 이게 금간인 게 아니라 센터 샤프트가 휘어버렸네요. 이게 지금 저는 그냥 서스암만 휘어지고, 어쩐지 이 서스암이 <clears throat> 서스암이 보통 이제 이렇거든요. 보통 서스암이 이래요. 근데 지금 이게 이게 휠 정도 되니까, 이 정도 휘었으니까 얼마 정도 갔다가 박았습니까? 그쵸? 밖에 박았으니까 이게 휘었겠죠. 이게 플라스틱 사람 힘으로 사람 힘으로 이게 안 휘거든요. 하... 그, 이, 그 이유가 있었군요. 센터 샤프트가 휘었습니다 지금. 이거 좀 교체까지 해야 되는데 비용도 비용인데 시간이 많이 들 것 같아요. 하여튼 뭐 우리님께서도 뭐 뜯으려고 노력도 하신 것 같은데요. 그쵸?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이건 아니다 싶어서. 근데 저는 그냥 솔직히 손님께서 처음에 처음에 솔직히 손님께서 사진 요거만 보내줬어요. 요거만 요거만 고치면 됩니다. 그래가지고 응, 간단하게 응 금방 할 수 있겠지 하고 했는데 이건 아니. Oh my god입니다. Oh my god. 하여튼 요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다. 예, 할 수 있습니다. 하시는 예, 꼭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하겠습니다.